두 번째, 첫 번째는 공부가 모든 것을 바꾼다 하는 것이었고요. 두 번째, 철저히 전략적으로 접근해라 하는 거죠. 여러분, 저는 전략적으로 접근했어요. 그냥 맞고 품어야지. 귀신 잡는 해병대 정신으로 나는 맞고 품을 테야. 인생이여 덤빌 테면 덤벼봐. 그게 아니었어요. 이제 제 옥탑방 이야기 시즌 1을 들으셨던 분들은 아, 문은식 소장은 굉장히 전략적으로 접근하는구나. 왜냐면 제가 가진 게 없기 때문에. 여러분, 시간도 그냥 무한정으로 내가 쓸 수 있고, 돈도 무한정으로 쓸 수 있고, 사람도 그냥 좋은 사람 무한정으로 쓸 수 있고, 무슨 전략이 필요합니까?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지. 근데 저는 아무것도 없어요. 시간도 부족하고 돈은 더더욱 부족하고, 아니 그렇게 빚더미에 올라앉았으니까요. 누가 전화 한 통 안 해요. 전기세 밀렸다고 빨리 전기세 안 내면 끊는다고 그런 전화는 와도 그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는 누가 지나가던 사람도 나를 안 쳐다봐 주더라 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없는 사람일수록, 궁한 사람일수록 철저하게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됩니다. 약한 사람일수록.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에이구 뭐 그냥 될 대로 되겠지. 기도 열심히 하면 되겠지. 기도도 전략적으로 해야 됩니다, 여러분. 저는 철저히 전략적으로 접근을 했습니다. 첫 번째 제가 그래서 했던 게 뭐냐면, 빚을 내가 도대체 어떤 채무를 어떻게 지고 있는 거야 라고 스스로 보고서를 썼다고 그랬잖아요. 아, 이것은 빨리 갚아야 되는. 그래서 그 빚을 쫙 분류를 해가지고, 아, 이것은 정말 악성 채무구나. 하루라도 빨리 원금을 갚는 게 이건 급선무구나. 아, 이건 조금 내가 사정사정하고 인간적인 관계가 있으니 이렇게 조금 쪼개가지고, 일명 쪼개기 쪼개가지고 갚을 수 있는 것이로구나. 아, 요거는 가족들에게 일단 100배 사죄하고, 요거는 조금 투자 한 셈 치라고 그렇게 좀 할 수 있는 거구나라고 빚을 쫙 그렇게 분류를 한 다음에 전략적으로 요건 어떻게 하고, 요건 어떻게 하고, 요건 어떻게 하고, 요건 어떻게 하고. 여러분, 이순신 장군이 24전 24승 불패의 신화, 그것도 13척의 판옥선을 가지고 그렇게 밀려드는 왜구를 무찌를 수 있었던 건 철저하게 전략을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전략, 전략, 절약이 아닙니다. 전략입니다.
전략. 그래서 철저하게 전략적으로 접근을 했어요. 저는. 그게 이제 이렇게 7년 만에 다시 새 출발할 수 있도록 할 수 있었던, 그냥 마음 가는 대로 생각나는 대로 한 것이 아니고 철저히 내 상황을 분석하고 우선순위를 정하고 경중을 따지고 어떤 것을 먼저 해야 되는지를 쫙 펼쳐놓은 다음에 그것을 이 상황에선 이렇게, 이 상황에선 이렇게, 그렇게 전략적으로 계획을 세워서 접근했다는 겁니다. 그렇게 전략을 세우고 계획을 내 스스로 입안하면 왠지 모르게 마음속에서 자신감이 생기고 내가 핸들을 쥐고 있다는, 빚이 나를 운전해 가는 것이 아니고 내가 내 인생의 핸들을 내가 쥐고 있다고 하는 강력한 메시지가 옵니다. 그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전략과 계획을 세우는 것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제가 철저히 전략적으로 접근했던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일수록 내가 가장 잘하는 것에 몰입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게 되게 중요해요. 되게 중요해요. 내가 힘들고 어려울수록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뭐냐? 이걸 찾아내고 그리고 거기에 철저하게 몰입하는 것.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막 그냥 상황이 어려워지고 어려운 사태가 벌어지고 하면 사람이 그냥 우왕좌왕 하거든요. 그래갖고 낭망을 해가지고 눈앞이 캄캄하니까 이제 눈에 뵈는 게 없어져요. 그러니까 갈지자로 왔다리 갔다리 탭댄스를 춘다 그 말이에요. 그럴 때일수록 딱 정신을 가다듬고 이거를 전략적으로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 분석하고 계획을 세우고, 그리고 그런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게 뭐냐. 저는 제가 가만히 보니까 강의하는 건 제일 제가 잘할 수 있었어요. 그래갖고 막 초반에는 저 강의 좀 불러주십시오. 저 그래도 이 방송국이 그래도 쓸만합니다. 사람들 그래도 즐겁고 재밌게 들을 수 있습니다. 차비만 주셔도 되니 저 그냥 강의 좀 불러주십시오 하고 막 강의에 몰입하고 제 강의를 어떻게 해서라도 여러분 강의가 한 군데에서 아, 이 사람 괜찮아. 아가리만 큰 줄 알았더니 아, 제법 재밌어. 쓸만해. 그러면 소문이 쫙 납니다. 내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게 그땐 강의였으니까 그 강의에 그렇게 몰입을 한 거죠. 공을 들이고 어떻게 하면 한마디라도 더 재밌게 할 수 있을까. 내가 가장 잘하는 것에 몰입을 하는 겁니다. 강의. 제가 잘하는 거니까 더 정말 내가 이 강의에서는 진짜 프로가 되어야 되겠다. 제가 잘하는 것에 몰입을 하고, 그럼 제가 이제 프로그램 진행, 인성 프로그램 같은 거, 자기개발 프로그램 같은 거, 그런 거 제가 잘하니까 거기에 더 몰입하고 연구하게 되고, 그러니까 더 공부를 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사람들 상담하는 거. 어떻게 해서라도 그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성심성의껏 상담을 하고, 또 이제 작가니까 늘 시간만 나면 글 쓰고, 그게 제 삶을 반석 위에 올려놓더라 하는 거예요. 못하거나 부족한 것을 때우려고 할 게 아니고 내가 정말 잘하는 게 뭐냐를 찾아서 거기에 몰입했던 겁니다. 전략적으로. 그것이 내 삶을 반석 위에 올려놓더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철저히 전략적으로 접근한다고 하는 것 속에 또 뭐가 있냐면, 저는 그래서 이 전략적으로 접근하다 보니까 그래서 실용주의자가 된 겁니다. 원래 그런 성향도 있긴 하지만 저는 철저한 실용주의자예요. 제가 그렇게 7년 동안 정해놓은, 이제 저도 이제 뭐 옷도 필요하고 뭐 인디안 아프리카 추장처럼 그냥 벗고 다닐 수는 없으니까요. 패션쇼 이렇게 피부 패션쇼 할 수는 없으니까. 바지는 15,000원, 상한선이 15,000원이에요, 바지. 티셔츠는 13,000원, 그래서 14,000원. 기분 좋은 14,000원. 이 셔츠는. 지금이야 뭐 여기저기서 선물도 들어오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관심을 좀 보여주니까. 속옷은 남자의 자존심이지. 속옷은 10,000원. 이건 나의 마지막 자존심이야. 이것까지 내가 10,000원 이하로 할 수는 없어. 내 스스로의 프라이드야. 하면서 바지는 15,000원, 셔츠는 13,000원, 속옷은 10,000원. 오케이, 상한선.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중요한 마인드의 차이가 있어요. 아껴야 한다. 지금 내가 단돈 1,000원이라도 지금 아쉬운 때에 내가 좋은 바지를 어떻게 사며 좋은 옷을 브랜드 명품을 어떻게 입을 것이며, 아무리 그래도 남자의 자존심이 있지 그래도 속옷은 메이커 입어야 하는 거 아니냐. 근데 아껴야 돼. 아껴야 잘 산다고. 그게 아니었어요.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고요. 중요한 건 뭐냐면 15,000원을 주고도 너무 좋은 바지를 살 수 있었습니다. 조금만 이렇게 둘러보고 조금만 이렇게 전략적으로 접근하면 15,000원 주고도 너무 좋은 바지를, 여러분 지금 15,000원 주고 산 바지를 7년, 8년째 입고 있습니다. 그래도 새 옷 같아. 근데 남들은 후질근하다고 하겠죠. 근데 제가 입을 때마다 이렇게 새 옷 같은 걸 어떻게 하면 좋아요. 셔츠도 마찬가지예요. 단순하게 아껴야 된다, 아껴야 된다, 아껴야 된다. 그게 아니고 전략적으로 실용적으로 접근하다 보니 15,000원에도 명품 같은 바지를 사고 13,000원을 줘도 명품 같은 셔츠를 사고 10,000원을 주고도 10,000원짜리 속옷을 입어도 자존심을 지킬 수 있더라 하는 거예요. 실용적으로 접근했기 때문에. 제가 깨달은 게 뭐냐. 여러분 돈을 쓸 때 지금도 단돈 10,000원이 됐든 뭐 10만 원이 됐든 100만 원이 됐든 돈을 쓸 때 여러분 이게 기부하는 거 말고요. 어려운 이웃들과 세상을 위해서 좋게 쓰는 거 말고 그 물건이나 그것을 사는 즉시 가격이 떨어지는 거 있죠. 옷 그렇죠. 옷은 사는 즉시 반값이 아니라 10분의 1로 가격이 떨어지겠죠. 자동차 그렇죠. 사는 순간 중고가 되죠. 예전에 막 그냥 부동산 광풍이 불었을 때는 대출을 받아서 뭐 하다못해 하고방이라도 옥탑방이라도 사면 대출을 한 거보다 그 이제 올라가는 게 더 컸기 때문에 이게 우리나라 부동산 광풍 시기에는, 근데 그 시기가 다 우리나라 지나가 버렸지 않습니까? 뭐든지 사는 즉시 가격이 떨어지는 것엔 저는 돈을 안 씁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어떤 소비를 하고 계신가. 그때 이후로 무엇인가를 내가 사요. 그 즉시 가격이 떨어지는 것에는 될 수 있으면 돈을 안 씁니다. 근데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부자들이 그렇더라고요. 그러면 사는 즉시 가격이 오를 수 있는 거 뭐예요? 사는 즉시 가격이 사면 단돈 1원이라도 가격이 오르는 거. 파워스톤이 그렇습니다. 파워스톤. 여러분, 황수정, 백수정, 자수정, 올초보다 갈수록 이게 준 보석이라 갈수록 가격이 오릅니다. 땅도 그럴 수 있죠. 부동산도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 대출을 막 끼고라도 샀던 거 아닙니까? 어쨌든 사놓으면 올라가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돈을 쓸 때 사는 즉시 가격이 떨어지는 것에 내가 돈을 쓰고 있는지, 파워스톤이 됐든 여러분 보이차도 그렇습니다. 보이차가 어떤 그 연구 결과를 보니까 보이차는 매년 약 15%씩 가격이 올라간대요. 대개 평균적으로. 골동품도 그렇죠. 예술품도 그렇죠. 뭐 금도 그럴 수 있습니다. 물론 뭐 가격이 좀 출렁이긴 하지만, 그리고 우량주 블루칩이라고 하는 주식도 좋은 거 그냥 꾸준히 꾸준히 사 모으면 그게 가격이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돈을 쓸 때 사는 즉시 가격이 단돈 1원이라도 올라가는 것에 주로 돈을 쓰고 있는지, 사는 즉시 돈이 가격이 떨어지는 것에 여러분들은 돈을 쓰고 있는지, 이거 한번 나중에 더 구체적으로 공부를 할 거예요. 근데 이게 제가 이렇게 7년 동안에 쭉 공부를 하면서 철저한 실용주의자가 됐었던 것은 가격이 사는 순간 가격이 떨어지는 것엔 돈을 안 씁니다. 지금도. 그러나 사는 순간 단돈 1원이라도 가격이 오를 것에 대부분의 지출을 하죠. 제가 파워스톤뿐만이 아니라 보이차뿐만 아니라 뭐 땅뿐만이 아니라 펀드뿐만이 아니라 나중에 이제 이건 구체적으로 배우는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건 뭐냐면 어렵고 힘들 때일수록 전략이 필요하고 전략 없이 뛰어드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삶에, 나의 삶에 전략 없이 뛰어드는 것은 가스통을 메고 불구덩이에 들어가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전략 없이 뛰어드는 것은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7년 만에 이렇게 그 빚의 구렁텅이에서 헤어나와서 빛을 볼 수 있었던 건 첫째는 공부가 모든 것을 바꾼다. 두 번째, 철저히 전략적으로 접근했다 하는 것이고요. 세 번째,